오래된 메탈러나 정통 헤비메탈 팬들은 K-pop이 진정성이 부족하고 상업적이라고 비판해왔지만 최근 젊은 세대 메탈 아티스트들은 K-pop을 존중하며 메탈 못지않게 과감하고 완성도가 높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번 이외에도 미국 위스콘신 북동부 출신의 메탈러가 커버를 하기도 했는데 전 세계에서 유아이돌을 메탈로 커버하는 영상들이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몇 해 전만 해도 K-pop은 기성세대와 전통적인 음악 장르에서는 굉장히 배타적이었는데 이제는 이같이 각 장르 버전으로 커버를 만들며 협업을 시도하는 분위기가 대세가 되고 있습니다. 최근 미국 EDM 축제에서 케이팝 데몬헌터스가 엄청난 인기를 끌었는데 넷플릭스는 이십사일 놀라운 소식을 전했습니다. 케이팝 데몬헌터스와 다비드 게타가 콜라보를 한다는 소식이었습니다. 다비드 게타는 세계적인 프랑스 출신 디제이이자 프로듀서로 EDM 장르의 세계적인 붐을 일으킨 전설적인 인물입니다. 그의 음악은 팝과 일렉트로닉, 하우스를 접목한 스타일로 대중성과 클럽 사운드를 동시에 갖춘 것이 특징입니다. EDM 팬들은 게타가 케이팝 데몬헌터스와 콜라보를 한다는 소식에 열광하고 있습니다. 이 소식에 좋아요가 십오만 개가 달렸는데 이 리믹스 버전이 올여름을 책임질 거라고 기대감을 나타냈습니다. 케이팝 데몬헌터스 오에스티의 인기는 정말 놀라운데 얼마 전 이 오에스티가 비티에스, 블랙핑크도 세우지 못한 기록을 세웠다고 했는데 지금 세계적인 팝스타들이 연이어 도전장을 내었지만 번번이 패하고 있습니다. 스코트, 솜브르, 워렌, 드레이크, 저스틴 비버가 모두 밀려났는데 최근에 새 앨범을 낸 타일러가 치고 들어왔지만 케이팝 데몬헌터스 골든과 유아이돌이 다시 일, 이 위를 차지하며 자리를 빼앗아 버렸습니다. 한 국내 네티즌은 공개된 지 한 달이 지났는데도 영향력 있는 대형 가수들을 제치고 미국 스포티파이 데일리 차트 일 위를 유지한다는 게 진짜 경이롭다라고 말했습니다. 최근 골든 소다팝에 조금 질린 아이들은 테이크다운에 다시 빠져들고 있다고 했는데 한 해의 소녀는 케데헌 OST 테이크다운에 맞춰 춤을 추었습니다. 한 해의 남성은 남산타워를 찾아와 여기가 진우가 죽은 곳이라며 꽃 한 송이와 함께 무릎을 꿇으며 추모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제 해외 팬들에게 남산 서울타워는 케데헌 이전과 이후로 나뉠 정도로 너무나도 큰 관광 효과를 불러오고 있습니다. 한 국내 네티즌은 이러한 상황을 보며 올림픽, 아시안게임 개최 등 비싼 홍보 비용으로 헛돈 쓰는 것보다 데몬헌터스 영화 한 편이 한국 홍보 효과는 더 제대로였을 듯이라고 감탄했습니다.
이렇게 케이팝 데몬헌터스 인기가 식지 않고 지속되고 있는 가운데 최근 해외 투어를 시작한 블랙핑크가 더욱더 열기를 뜨겁게 만들고 있습니다. 블랙핑크가 지난 이십삼, 이십사일 양일간 캐나다 토론토에서 놀라운 공연을 펼쳤습니다. 캐나다 최대 스타디움인 로저스 센터에 몰려든 십만 명의 팬들은 블랙핑크에 환호하며 떼창과 춤을 추어 축제의 장을 즐겼습니다. 이들에게 블랙핑크는 케데헌의 헌트릭스 실사판이었습니다. 블랙핑크 이번 해외 투어에는 신곡 뛰어가 발매되어 현장에서 팬들과 함께 뛰며 부르는 뛰어 열기가 엄청나다고 했습니다. 블랙핑크 팬들 사이에서는 경기장 바깥에서 뛰다가 콘서트장에서 뛰는 장면으로 연결되는 영상이 유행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뛰어는 블랙핑크 공연장뿐만 아니라 전세계 각국의 클럽에서 틀어지며 광란의 밤을 보내게 만들고 있습니다. 전세계 팬들은 한국어 가사로 뛰어를 외쳤는데 일각에서는 이제 뛸 때 영어 점프가 아니라 한국어로 뛰어를 외칠 기세라고 했습니다. 케이팝 데몬헌터스와 블랙핑크 등 kpop 노래에는 영어와 함께 한국어 가사가 들어가는데 전세계 팬들은 자연스럽게 한국어를 배우고 있습니다. 이번 토론토 공연에서 팬들은 물론 현지 매체들이 주목해서 본 것은 원래 로제가 솔로 무대에서 아파트를 혼자 부르는데 이번에는 로제와 다른 세 명 멤버가 같이 부르는 무대를 꾸민 것이었습니다. 미국 매체 뉴스 십팔에서는 이 장면을 눈여겨보며 블랙핑크 멤버들이 불화설을 가장 달콤한 방식으로 종식시켰다라고 했습니다. 그동안 멤버들끼리 불화가 있다는 설이 돌았는데 뉴스 십팔은 이것을 이 장면으로 사실이 아니다라는 것을 보여줬다고 했습니다. 이 매체는 칠월 이십삼일 수요일 블랙핑크 멤버들은 공연에서 아파트를 부르기로 했다. 환한 미소를 지으며 춤추고 노래하는 그들의 모습은 불화설을 확실히 불식시켰다. 팬들은 무대에서 보여준 멤버들의 끈끈한 우정을 칭찬했고 세 멤버가 노래를 부르며 로제에게 빛나는 순간을 선사했다는 점도 눈여겨봤다라고 했습니다. 로제 아파트는 이제 우정의 상징으로 팬들에게 인식될 수 있다고 했는데 이번 투어를 통해서 아파트 인기는 다시금 불타고 있습니다. 최근 미국의 한 초등학교에서는 아파트가 얼마나 인기 있는지 여실히 보여주는 영상이 올라왔습니다. 점심시간에 모든 아이들이 아파트를 따라 부르며 즐거워했습니다. 지난해 로제의 아파트에 이어 올해는 신곡 뛰어가 신드롬 현상을 일으키고 있고 여기에 케이팝 데몬헌터스의 음악까지 전세계에서는 kpop 대잔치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케이팝 데몬헌터스의 골든은 전세계에서 갖가지 버전이 나오고 있는데 국내에서 kpop의 대표적인 가수들이 골든을 커버해서 kpop의 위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We're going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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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our moment. You know together we're glowing. Gonna be, gonna be golden. Oh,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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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ur voices 영원히 깨질 수 없는 gonna be gonna be golden. You're never gonna be gonna be golden. We're gonna be gonna be.
이에 K-팝과 K-pop 보컬에 대한 재평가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전세계 보컬 코치들이 골든에 대한 새로운 평가들을 내놓고 있습니다. 구독자 백만 명을 지닌 영국의 유명 보컬 코치 베스 로우스는 지난 이십사일 케이팝 데몬헌터스 골든을 분석했습니다.
This one popped up on my radar. It's all over the internet. I know that it's a film on Netflix. It's called K-pop Demon Hunters. So is it dark and demony, or is it bubblegum pop with a twist? Either way, when the internet is talking about something like this, it normally means something vocally fascinating is going on. So I am excited to hear. And let's find out what all the hype is about.
We're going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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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our moment. You know together we're glowing.
Oh, that's fun. Okay, I loved that pre-chorus. I'm done hiding. So you've got a heavy tone at the bottom with a little bit of vocal fry, uh, and then a light breathy head voice at the top. I'm done hiding. And that formula repeats round throughout the melody. Then on the second time, no vocal fry and is a mix. Dreaming hard way. So you get this full tone throughout, and it is a beautiful way to build vocally. Okay, let's listen to this chorus properly.
It's our moment. You know together we're glowing.
Hi.
Up, up, up with our voices.
Woo!
Going like a born to be.
Wow!
Waited so long.
That is so high! What note is that? That's an A five! What? Even that first one is pretty high. I'm done hiding. You have to be really careful not to push your chest voice up, otherwise you get a bit stuck and you get, I'm done hiding. It gets flat and like, ugh. But you have to make it a little bit lighter at the top and lean towards your head voice a bit. I'm done hiding. You might feel it buzzing here at the front of your face, but the next section, that's when something really special happens. Like a butterfly. I don't know why you do that to yourself. I guess because they don't have to do it live. It's hard. Think about going to head voice, getting efficient cord closure, gentle breath, and creating a lot of space. You might have to play around with your own <laughs> anatomy, with your jaw, your tongue, just to find the place where that sound really resonates. And when you find that resonant spot, it will ping out and sound beautiful like this lady here. I would love to hear this live because it feels pretty difficult.
This is who we're born to be.
Wow. Control.
And finally live like the girl they all see.
I got emotional.
This is strong and I know
Yes.
It's ridiculous. <laughs> As if she could do that on a hoop. Wow. It feels so otherworldly 'cause it's so high. What I loved about that is, although it has a lot of pop elements, it felt very cinematic. It almost felt like games music as well. And that high note was just ridiculous.
이상 쓸모왕이었습니다.
쓸모왕 쓸모왕 모두가 놀라. 내가 쓸모를 만든다. 여긴 내 나라. 세상 끝까지 춤춰 자유롭게. 쓸모없는 건 없어. 모두 반짝이게. 빛나는 별처럼 나를 따라와. 쓸모왕이 되자 모두 환호하라. 쓸모왕 쓸모왕 모두가 놀라. 내가 쓸모를 만든다. 여긴 내 나라. 세상 끝까지 춤춰 자유롭게. 쓸모없는 건 없어. 모두 반짝이게.